직장인인 나는 오늘 태국 푸켓으로 휴가를 떠난다. 특별한 주인공과 함께. 내 회사 동기는 태국어 능력자다.
약간 태국식 매콤 새콤한 샐러드 느낌 같은 거 하나 시킬게요. สั่งเป็นไม่กับข้าวแล้วนะครับเอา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
해변에 갔을 때도 난 해산물.
근데 어떤 걸로 할래요? เอาทะเลครับแล้วก็ข้าวผัดกุ้งกินอะไร
가이드 역할까지 해준다.
แต่ว่าก็มีกันแค่สองคนไปได้เหรอเราต้องรอ
현지인들도 태국어를 잘해서 깜짝 놀랐는데
คนเกาหลีคนเกาหลีอ๋อเพื่อนจากทำงานอ๋อเพราะว่า
태국 만렙 회사 동료와 3박 5일 태국 여행, 그리고 태국으로 출발해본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어, 여긴 제 고향이고요.
저희 <laughs>
어, 한국 사람인데 왜 고향이냐?
음.
아, 여기서 초, 중, 고, 어린이집.
어린이집 중요하지.
너무 가격을 뻥치는 คนเกาหลีคนเกาหลี
อ๋อปกติพูดไทยได้
โตที่ภูเก็ตครับพี่
อ๋อเป็นไกด์ไหม
ไม่ไม่ครับโตที่ภูเก็ตตั้งแต่เด็กแล้วรอบนี้มาเที่ยว ก็พูดเพื่อนจากทำงานครับอ๋อเพราะว่าเดือนนี้จะกลับบ้านเบามันบุรี
อ๋อ
ค่ะก็เป็นเบอร์20นะคะ
ไปประมาณกี่นาทีครับ ชั่วโมงนึงนะครับ 한 50분 정도?
ชั่วโมงนึงครับ
50분 정도?
나 금방 갈 거지 안 나가.
근데 너가 태국어 해서 사기는 못 치겠다.
아, 사기 당해 안 돼.
<laughs> 아,
나 방금 친구한테 전화해서 그래도 지금 가격 얼마인지 한번 지금 빨리 찾아봐.
가격 얼마인지? <laughs> 어, 진짜 있네.
뭐?
대마샵.
아, 형 진짜 형 또 있잖아, 봐봐.
와, 그니까.
편의점보다 많다니까?
대마샵이 바로 있어. 공항 바로 앞에 있네.
아, 형 그리고 푸켓 공항 있잖아 여기 흡연 구역이 밖에 하나 있거든?
숨겨진 게 아니라 대놓고 있네. 어,
딱 하나?
응, 응, 응. 거기다 피고 있어?
거기서도 사람들 존나 피고 있어.
대마를?
어. 막 파이프 있지. 파이프로 막 이제 막 곧 타니까는 마지막으로 막 피우고 막 그런 사람도 있고. 친구가 그냥 사가지고 퇴근하면서 가게에서 갖고 나오는데 그래서 여보 좀 숨겨. 그러니까
<laughs>
내가 아, 합법이야 이제. 내 친구들도 거의 다 안 해 근데.
아, 그래?
불법일 때는 그렇게 하더니만.
해운대 같은 느낌이야.
현지인데도 여기서 놀진 않아.
여기서 잘 안 놀아? 어, 다 왔나 보다.
아, 그리고 이거 짐 옮겨주면 이분들한테 팁 줘야 돼요.
팁 줘야 돼? 아, 그래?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다행이다.
왜?
이 시간에 와가지고 짐 안 옮겨주니까 팁 줄 필요 없어.
아, 그런 게 또 있어?
아, 원래 막 사람 많이 들어오고 하는 시간에 오면은.
아. 따라따라따. 어, 뭐야, 뭐 이렇게 좋아? 따라라라라. 와, 엄청 큰 거 주셨네. 와, 방 엄청 좋다.
아, 근데 여기 좀 애매한데 거리가.
왜?
건너서 한번 물어볼게 내가.
มันมีคุณจะกินอะไรถามก่อน
탐상
อาหารใส่ตำ
아, 나한테 갑자기 100밧 달라 해가지고 5분 거리라 했는데 내가 나 여기서 잘하는데 100밧 낸 적 한 번도 없다.
<laughs> 아, 오케이.
이거 8,000원.
후. 야, 시크하게 그냥 가버리시네.
여기 맛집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물가 많이 올랐다.
물가 많이 올랐어?
밥 따로 하고 반찬처럼 시킬 수 있거든? 그렇게 시킬까요?
어, 그렇게 하자, 그래.
그러면 일단 아까 내가 말한 그 제육 같은 거 하나랑 태국 오믈렛 한번 먹어볼래요? 태국식 오믈렛?
먹을래. 제육 하나, 오믈렛. 야, 그렇게 말하니까 되게 한국 같잖아. <laughs>
그리고 약간 태국식 매콤 새콤한 샐러드 느낌 같은 거 하나 시킬게요.
좋아, 좋아.
สั่งเป็นไม่กับข้าวได้ไหมครับ
여긴 다 생과일이야? 그러면? 아, 진짜? 뭐 먹어, 주로?
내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수박 있지? 수박 아니면은 라임, 수박.
수박? 야, 수박. 오케이. 지금 시간이 많이 늦긴 해서 한국 시간 새벽 2시거든요? 나 순간 이것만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Cheers.
Cheers.
이것도 먼저 먹어봐요.
이거?
이거는 라임, 그냥 라임.
상큼하다. 신데 상큼해.
이거는 태국 스타일 오믈렛. 안에 다진 돼지고기랑 고추 썰어놓은 거 들어가 있어.
수박 맛있다.
맛있어?
어, 수박 맛있어.
이게 얌운센.
얌은센.
얌운센인데 얌운센 뭐 seafood가 있고 얌운센 뭐 돼지가 있는데 이거는 오리야.
아.
맛있다. 개맛있다. <laughs>
이렇게 먹어도 2만 원 안 나올걸? 근데 원래 사람 꽉 차 있는데 이거 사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없네.
아침 8시인가 연락 와가지고.
오.
얼음 달라 했어.
아, 그래? 그래서 나도 왜 주나 해가지고. 현지인님, 태국에도 아아가 있나요?
어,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래. 파나요?
알아.
어. My new camera. 마사지? 자연스럽다.
생각보다 시원한데?
어, 시원해. 여기 물 위에서 바 약간 이런 게 있어서 여기서 먹어보려고요. 야, 브금만 잘 깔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어. 이거 나온다 이제. 고군갑. 너무 편한데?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
고군갑. 누가 오는데요?
마와는
주무시다 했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우린 이거 타고 갈 거야. 이거 같이 타는 거야.
같이 타는 거야?
나 거기 안 가봐가지고.
점심부터 먹는 거야 우리 그러면?
어. 나 거기 처음 가봐서 얘네도 안 가봤다 하더라고.
아, 이런 데 있어. 완전 Instagrammable한데? 그치? Thank you. 아. <laughs> <laughs> 사람들이 카메라 좋아하는 것 같아, 태국 사람들. 아, 네. 타도 돼요? 아이고.
ข้างบนมีห้องแอร์ไหม 아, 오케이. 맞네. 밑에 말고 위에 하고 싶어.
그러니까. 뭐야?
มันคนละสไตล์อะค่ะตัวนี้ต้องนั่งโต๊ะแต่ว่าถ้าชอบนั่งพื้น relax
가격이 조금 나가네 여기 근데.
조금 나가?
한번 살짝 둘러볼게요. 쏨땀을 시킬까요, 형? 쏨땀하고 오늘은 그쪽 지방으로 먹는 거야, 스타일로.
솜땀?
치킨이랑
그쪽 지방이 어디야? 아, 이산?
이산.
이산이 그 북동쪽 말하는 거 아니야?
동인가?
North, North, East?
너희 있어, 맞아. 쏨땀이랑 닭고기랑 찹쌀밥이랑.
솜땀.
하나 형이 한번 볼래요?
너무 많으니까 뭘 고를지 모르겠어.
팟타이?
팟타이? 팟타이 먹자. 팟타이.
오케이. 좀 시원한데 이제 또?
좋아 지금.
ผัดไทยที่หนึ่งแล้วก็เอา
One barbecue.
ไก่ย่างมีคอหมูย่างได้ไหมครับ
Sorry, not Thai, sir. Not Thai.
Oh, you can't speak Thai.
Can't speak Thai.
I'm so sorry.
That's okay.
Is there a pork neck also?
Salad and toast sticky rice.
Two sticky rice.
Okay, that's it.
Yep. 뭐 빼먹은 거? Yep.
Thank you.
Can we keep the menu?
우리 너무 관광지스러운 데 같은데 <laughs> 저번이 태국말을 못
그치? 아, 태국어 못한다는 게 조금 당황스러워.
충격인데? 근데 여기 분들 보면은 다 외국인이야.
그치? 아, 내 친구들도 여기 몇 번 오는 것 같던데.
근데 태국말 못하는 건 충격인데.
당황했어.
찹쌀밥. 안에 오프닝 한번 해줄까요?
오프닝? 어떻게 오프닝 해야 돼?
내가 이거 손으로 먹는 거야.
진짜? 손도 안 닦고?
나 아까 화장실.
아, 그래? 다녀올게.
어? 물티슈 한국이 아니구나. 얘를 살짝 넣어야 맛있어.
맛있겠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형 새우 하나 건져가요.
새우 하나?
편하게. 하고 얘네 섞어드릴까요?
어, 마음대로 해.
Sir, barbecue chicken.
Thank you. 여기 남자 둘이 온 건 우리 둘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지금 봤거든?
여자 둘은 있어도
남자 둘은 없어.
팟타이도 괜찮은 것 같아.
먹방 한번 찍어볼래? 요.
네, I'm good.
잘 나오는데?
팟타이 8점, 8점.
8점? 생각보다 높네?
색깔은 7점.
색깔은 7점?
매콤함 2점. 발라야 되겠다. 야.
태국어 모르나니까?
이분 태국 하나? Can I have the, what's it called? The mixture, like the sauce.
Sauce, sir?
Like, yeah. 인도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누렇지? 뭘 발랐는데?
카레 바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왜 바른 거야? 과연?
Mm.
어, 아니 이거 봐. 이거 아닌데.
<laughs>
아, 답답해. พี่ครับพี่ครับพี่ครับพี่ครับพูดไทยได้ไหมครับขอเครื่องปรุงได้ไหมครับ เครื่องปรุงครับ แล้วก็เมื่อกี้ผม
เครื่องดื่ม เครื่องปรุงได้ครับ
야, 태국 와서 태국어를 못 써서 답답한 건 처음 봐.
그러니까 아우 미치겠는데?
그것도 먹방 해주세요.
쏨땀?
네, 쏨땀 현지인 먹방.
전도 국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국물이 중요해요?
제가 원래 토마토를 안 먹는데 쏨땀 먹으면서 토마토를 먹게 됐어.
네. 그 정도?
그래서 찹쌀밥을 왜 손으로 먹냐?
음.
손으로 이렇게 딱 뭉쳐서 국물이 중요하다 했잖아.
음, 음.
국물을 찍는 거야.
음. 한번 그렇게 먼저 먹고 그러고 나서 그걸 먹는 거야?
어.
어.
쏨땀이 안 맵네.
매워야 돼? 일단?
음.
현지인들은?
고추 하나 넣은 것 같아.
국물 자체는 맛있긴 하네.
장난 아니구나 진짜. 친구 중에서 막 고추 막 8개 넣어주세요 막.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살아?
이 정도 양에다. 이게 이제 여기 앉는 거야.
음. 나 이게 딱 보니까 없다가 만든 것 같았다.
어, 맞아.
<laughs>
당황한 것 같아 얘네들.
음. 아니, 저걸 달라고 하는 애가 있다고?
식초.
식초?
고추 담가놓은 식초다? 그러면은 한 숟갈 이상 넣어야 돼.
음.
그러면 개인 취향.
이게 뭐예요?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입니까?
태국 스타일 고춧가루.
음.
설탕 나는 원래 단 거 안 좋아하는데 단게 설탕을 조금 확실히 넣어줘야지 맛이 좀 강해져.
어. 음. 아.
땅콩가루 형 좋아해?
땅 진짜 좋아해.
어, 나도 좋아해가지고.
<laughs> 두 숟갈 더. <laughs> 음. 자, 이거 섞어주고.
약간 생긴 거는 색깔은 좀 연하게 생겼는데 아, 좀 진해.
좀 진하구나. 야, 내 거 이거 몇 칼로리일 것 같아?
형 거 한 3200?
나 이거 되게 먹방 찍는 것 같아, 이러니까.
어, <laughs> 뭔가
<laughs> 겁나 거대해가지고.
뭐,
아, 여기도 종이 빨대 쓰네, 태국도?
아, 형은 그런 빨대네.
음.
여기 또 ESC 경영팀인가봐.
음. <laughs> 음. 야, 맛없을 수 없는 맛이야.
왜?
달콤하고 커피 맛 씁쓸하게 또 싹 섞어지고.
태국 약간 믹스커피 맛 날 것 같은데?
더위 사냥인데 좀 더 크림이 많이 들어간 더위 사냥 느낌?
아, 딱 뭔지 알아, 딱 뭔지 알아.
다 마셨어.
사라지는 맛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제 밥 다 먹었고 우리 이제 바다로 가는 거지?
아하.
Yes sir. Let's go. 이 오토바이 타는 거 카메라 찍어본 적 있어 근데?
어?
오토바이 타는 거 카메라 찍어본 적 있어? 경포대 아니지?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바다 진짜 예뻐. 야, 올 때 되게 낭만 있었던 거 알아?
진짜?
어.
우리는 바닷가 오면 항상 이 바닷가 와.
이 바닷가? 바닷가 이름이 뭐야?
My heart.
My Heart?
나의 N I I N A R N A I
N I N I N A I
H A R N.
H A 나이한.
My heart.
아, 귀여워.
여기서 slow driving 해드리겠습니다.
Slow driving? 아, 너무 좋다. 와우. 저기 가자고?
아,
저기 가야지. 현지인들의 핫플이야 저기가?
너? 근데 공식적인 길은 아니야.
아. 아, 그래? 후. 이제 좀 안에 들어가는 것 같네?
응? 말도 안 되는 길.
<laughs>
그래.
뭔데? 아, 해. 좀만 더 위로, 손가락 좀만 더 위로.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좀만 더. 나 밑에 내릴게.
이게 daily였다니까 이런 거.
오, 씨. 도착했다.
어, 20바 있다. 어. 20밧을 뭐 하게?
이 노래 끝나면은 노래 요청하려고.
아, 진짜?
아, 진짜 뿌듯하다. 잘하네.
노래는 잘 불러.
힘든 거 티 안 내고 이렇게 열심히.
저런 애들 진짜 멋있지.
진짜 떴으면 좋겠다. 좋을 것 같은데? Chili bird. Yep. Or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요청한 노래야.
아, 진짜?
어. 잘 모르네, 근데.
아, 그래?
조그맣게 모르는데.
처음 부르는 건데 저런 저런 거야. 저런
들려? 다른 사람 따라 부르는 거?
아, 진짜?
그냥 들렸어.
아, 그래?
아, 이제 안 부르네.
<laughs> 끝나서 그런가 봐.
아, 부르잖아.
그러네.
아, 화상 하나 주고 와야겠다.
<laughs> 어디가?
이제 먹어요. 라면 불어. 태국 라면은 또 얇아가지고.
사람 없는 것 같아.